자, 다음 부등식 풀어라 그랬어. 자, 그러면 일단은 뭐라고 그랬지 내가? 니네 얘를 잠깐 이해를 해봐. 이거 완전제곱식이죠.
예.
그죠? 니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얘가 지금 지수에 해당되는 부등식이란 말이야. 그럼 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인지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 근데 니네 얘를 잘 봐봐. 얘만 보자고. X 빼기 1의 제곱이야. 그럼 얘의 y 값은 뭐가 돼? 0 이상인 값이지. 니네 제곱인수는 음수는 나올 수 없고 0이거나 양수잖아. 그죠? 이해돼? 그러면 잘 봐봐. 이 값이 양수이거나 0이라는데, 맞아? 이제 잘 봐. 얘가 만약에 증가함수라면 뭐가 돼야 돼? 1보다 커야 되겠죠? 맞아?
다 했습니다.
얘가 증가함수라면 이 밑에 해당하는 부분이 뭐야? 증가함수라면 얘가 1보다 커야 되지, 밑이. 이해됐어요? 그잖아? 얘가 감소함수라면 똑같잖아. 밑은 똑같기 때문에. 얘가 감소함수라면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이 뭐가 돼야 돼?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은 값을 가져야 되지. 근데 얘가 변수기 때문에 얘가 1일 수도 있다고 그랬지, 아까 설명할 때. 그래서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이 1과 같을 때 이 세 가지로 풀어줘야 된다고. 이해됐어요? 됐냐? 자, 이거 다시 풀 거야. 밑에서 해볼 거야. 그럼 x제곱 빼기 2x 1은 이항되면 0이 돼. 2식이 돼버리겠지. 그럼 x로 묶으면 x 빼기 2가 0보다 크다야. 그럼 해는 0하고 2가 나오는데 식은 몇 가지로 나와? 두 가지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 말은 곧 x가 0보다는 작고 또는 x가 2보다 클 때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야. 얘를 풀면 이해됐죠? 얘가 중요한 것이겠지? 이거일 때. 그러면 얘가 증가함수라고 하고 지금 풀고 있기 때문에 지수끼리 비교해도 부등호는 바뀌지 않아야 돼. 맞아요? 즉 x 더하기 2하고 4x 빼기 1을 계산하면 부등호는 그대로야. 그럼 얘도 풀어야 돼. 얘 풀면 뭐가 돼? 얘 x 넘어가면 3x가 됐겠지. 그죠? 마일 넘어가면 3이 됐겠지. 그럼 x는 3으로 나누면 뭐가 돼? 1보다 크다가 되겠지. 무슨 말이 됐니? 그럼 아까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이 조건과 우리가 구한 이 답의 교집합을 구하는 거라고 얘기했죠. 맞아 안 맞아? 밑에다 풀면 0보다 작다와 2보다 크다. 그리고 1보다 이거 크지? 1은 여기 있고 크다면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럼 겹치는 부분은 이 부분이겠지.
예.
자, 답은 빨간색으로 적어줄게. 얘의 답은 x가 2보다 크다가 답이 되죠.
이해되는데 됐어요? 맞아, 안 맞아?
네.
이해됐지? 자, 두 번째 이제 풀 거야, 이거. 얘 푸는데요. 그럼 얘는 식이, 자, 그러니까 여기는 좀 식이 아마 공간이 없을 거야. 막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해야 되겠지, 시험 볼 때도. 얘 풀 거라고. 그럼 얘는 식을 두 가지로 풀어야 되지. 맞아, 안 맞아? 얘는 얘하고 얘 두 개를 같이 풀어야 돼, 동시에. 맞아? 하나씩이니까. 그리고라는 것은 뭐라고? 이거 교집합이라고. 겹치는 부분이야, 이거는. 하나의 식에서 나왔기 때문에. 맞아? 그럼 얘는 뭐가 돼? 완전제곱식이죠. 그럼 이거의 해는 뭘까? 니네 제곱인수는 선생님 뭐라고 그랬지? 0 또는 양수라고 했지. 그 잘 봐. 0이 0보다 크다라고 말하면 이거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이거. 이거 돼, 안 돼? 안 되지? 아니, 0이 0보다 크다는 말이 되냐고, 안 되냐고. 안 되잖아. 얘는 0이 될 수 있어, 없어? 없겠지? 얘가 양수면 돼, 안 돼? 0이 양수보다 작다는 되지, 이거. 이해돼야 안 돼? 맞아? 그러면 니네 이 말이 곧 뭔 말이야? x 빼기 1의 제곱은 양수가 돼야 한다는 뜻이잖아. 그렇지? 그럼 얘가 양수가 되려면 뭐냐? x가 1이 아니면 다 돼. 맞아, 안 맞아? 아니, x가 2가 돼봐. 2 빼기 1의 제곱은 양수잖아. x가 마 2라고 해봐. 마 2. 그럼 마 3의 제곱도 9. 양수 맞잖아. 0이라고 해봐. 0 빼기 1은 마 1. 제곱도 1 맞잖아. 그러니까 얘의 해는 x가 1이 아니다, 야. 이거인 모든 실수가 얘의 해야. 뭔 말 이해됐어? 이거 적을 줄 알아야 돼. 중요한 내용이야. 알겠어? 이걸 못 풀더라고, 애들이. 그럼 틀린단 말이야. 이해됐지? x가 1이 아니면 다 된다고. 이해됐어? 다음 얘. 얘 2항에서 빼주면 x제곱 빼기 2x가 0보다 작다. 그럼 0하고 2야. 그럼 해는 하나. 자, 그럼 얘 뭐라고 쓸까? 교집합이라고 이제 하나의 식에서 나왔기 때문에. 자, 1이 아니면 다 돼, 이거. 그렇지? 그 다음에 이 범위 0보다는 크고 2보다 작아. 겹치는 부분은 여기 안에 있는 숫자겠지. 그죠? 그럼 얘 뭐야, 해는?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수도 있어. 또는 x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의 범위야. 이해됐어? 자, 끝난 게 아니야, 지금. 나 지금 이 조건만 풀었단 말이야, 지금. 이해됐지? 이해됐냐? 얘를 풀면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또는 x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된단 말이야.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얘는 지금 조건을 푼 거고요. 우리가 풀어야 될 건 뭐야? 얘가 감소함수라고 지금 생각하고 푼다는 얘기지. 그럼 이 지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는 어떻게 돼? 반대가 돼야 되죠. 이해됐냐? 그럼 또 뭐가 돼? 풀 때, 지금 여기까지 하나 풀고, 이건 지금 얘를 푼 조건을 푼 거고, 이 조건을 푼 게 지금 얘란 말이야. 그렇지? 예. 그래서 얘는 교집합, 아니, 교집합을 구해서 x가 2라는, 2보다 크다는 답이 나온 거잖아요. 기억나지? 얘도 마찬가지 지금 이 조건을 푼 게 얘고, 우리가 풀어야 될 건 지수끼리 비교한 거야. 근데 지금 감소함수라는 얘기니까 부등호는 반대. 부등호 반대해야 된다고. 그지? 자, 얘 풀면 얘 넘어가면 마 3x, 얘 넘어가면 마 3, 그럼 x는 1보다 작다가 되겠죠. 이해됐어? 그러면 아까 이 조건을 풀었던 이 식과 얘를 풀어서 나온 답, 얘의 뭐를 찾아야 돼? 교집합을 찾아야 한다고 얘기했지. 이해됐어요? 자, 굉장히 복잡하지? 이해돼? 얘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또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게 하나의 해. 맞아? 얘 1보다 크다야. 이렇게 그려져. 그럼 겹치는 부분 어디야? 이 부분이죠? 그럼 뭐냐 이거 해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지? 답은 얘의 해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최종해야. 이해됐죠? 됐어 안 됐어? 자, 세 번째. 지울 거야, 풀었으니까. 자, 이 조건을 풀 거야, 먼저. 이해됐죠? 이 조건을 풀 거라고. 이 조건을 풀면 얘도 풀 거야. x제곱 빼기 2x는 0이 돼버리겠지. 그럼 x, x 빼기 2는 0. 그럼 x는 0 또는 x는 2. 이게 조건을 푼 거야. 맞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얘를 풀어야 되겠지. 그죠? 근데 지금은 0하고 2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 각각 대입이야. 맞아? 이제 또 나눠줘야 되겠지. x가 0일 때하고 x가 2일 때는 식이 어떻게 변하는지 봐야 돼. 이 전체 식에다 x에다 0 집어넣어. 0, 0, 1. 1의 제곱. 0, 0, 1. 1의 마 1승. 이거 말이 되냐? 이거 1, 1이야. 이거 말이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안 되겠지, 이거? 맞아, 안 맞아? X가 2여봐. 그러면 4 빼기 4 더하기 1. 어따? 얘도 1의 4제곱이야. 맞아, 안 맞아? X가 2면 얘도 똑같이 1이겠지?
식이 똑같은데 1이겠지. 2 집어넣으면 8 빼기 1은 7제곱. 그럼 1이 1보다 크다. 이것도 말이 안 되지. 얘는 뭐야? 해가 없다가 돼버리겠지. 근데 교집합이라고 했어. 아까 내가 풀 때. 얘 교집합은 뭐야? 해가 없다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최종답은 뭐라고 그랬어, 내가? 이 빨간색으로 쓴 최종답끼리의 합집합이라고 얘기했죠? 합집합이다. 최종답은 2보다 크다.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그리고 해는 없다는 쓸 필요가 없겠지. 그럼 얘 해집합은 뭐야? 전체 집합은? 합집합이라고 했지. 그럼 여기도 답이고요. 여기도 답이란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이해됐어? 따라서 최종답은 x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수들도 있겠지? 또는 x가 2보다 크다가 되겠죠? 같다가 하나라도 있으면 일단 같다가 들어갈 건데 말이야. 뭐만 이해됐어? 답은 얘야. 이해됐지 지금? 맞아 안 맞아? 맞지? 만약에 얘가 그림이 이렇게 그렸다고 해봐. 1보다 크고 2보다 작단데 얘가 2보다 크다가 아니고 2 이상이라고 해봐. 그럼 이거의 해는 뭐냐? x는 1보다 크다죠. 맞아? 2가 빠지지 않았다나 같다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x가 1보다 크다만 답이 되겠지. 그죠? 하지만 지금은 얘가 답이 되겠지. 오케이? 자, 니네 잘 봐봐. 이 문제가 왜 시험에 잘 나오냐면 식은 진짜로 간단해. 그죠? 이거 하나만 딱 주어지고 이거 풀어라 그러면 우리는 몇 가지에 대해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다 풀어야 된단 말이지. 뭐만 이해됐냐? 야, 근데 이게 서술형이면 그나마 투자할 만하지. 객관식으로 나와버리네. 4점짜리로 미쳐버리는 거야. 그렇지? 그럼 이거 포기해야 될 문제야? 아니죠. 이해됐어요 지금? 자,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야. 세 개를 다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해됐지?